안녕하세요. 이종태 행복티비입니다. 잘 늙기 위해 당신은 지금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가? 이종태 행복티비는요, 고르고 고른 책을 엑기스만 뽑아서 재밌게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 참고도서는 야마사키 다케야가 지은 우아하고 멋진 노후를 위한 여든여덟 가지 책입니다. 우아하고 멋진 노후를 위한 준비 노하우를 소개하는데요. 이 저자는 팔십사 세에 쓴 책입니다. 노후에는 인생을 음미하는 자세가 중요하다. 공부만 하고 놀지 않는 아이는 바보가 된다. 서양 속담입니다. 머리만 발달시키고 마음을 등한시하는 꼴이기 때문이죠. 놀이는 자기 돈과 시간이 투입되기에 마음이 머물죠. 놀이는 규칙과 감정을 배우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요즘 친척은요, 장례식장 때만 보고 또 다른 장례식에 또 봅니다. 만날 생각이 있다면 날을 잡아서 친구들 쭉 돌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친척들을 깜짝 방문해보면 평생 기억되고 삶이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생각난 김에 일주일 정도 기간을 잡고 실천해보세요. 눈앞에 보는 보물을 놓치고 있지 않는가. 만나는 사람만 만나고 나머지는 눈길 한번 주지 않는다. 이는 비즈니스 지상주의에 순종하는 결과일 수 있습니다. 등잔 밑이 어둡습니다. 가까이 있는 소중한 것을 놓치지 말자. 항상 남의 집의 잔디가 더 푸르지요. 멀리서는 어떤 사물의 진면목도 파악하기 힘든 법입니다. 익숙한 것은 의심할 것도 없으니 자세히 보려 하지 않죠. 여행을 가면 사진도 찍고 기억하려고 자세히 보죠. 노후에는 이렇게 자세히 보는 실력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노후에는 사는 보람이 중요하다. 미담도 추억도 돈 이야기가 섞이면 지저분해집니다. 빈자의 질투일 수도 있으나 돈에 거부감을 느끼는 사람이 많습니다. 성공을 돈으로 강조하는 건 너무 저차원이라 거부감을 느끼죠. 품위 있는 신사 행동은 아닙니다. 노화를 거스리지 말자. 외모의 방어적이고 소홀하면 적극적으로 다가서려는 의욕을 방해합니다. 허나 의지가 강한 사람은 오히려 약점을 당당하게 드러냅니다. 나이 듦을 잘 받아들이면 훨씬 즐겁습니다. 나이 질문에 대한 명답. 육십 세 이하는요, 여자 열 살, 남자, 남자는 다섯 살 적게 답하세요. 두 번째, 육십 세에서 팔십 살까지는 제 나이에 한 이십 퍼센트 감해가 이야기하세요.
팔십 살 이상은요, 정정하시네요 플러스 이십 퍼센트 가면서 말씀하세요. 젊어 보이시네요 보다 정정하시네요가 듣기 좋아합니다. 성공하든 실패하든 노후에 이르면 매일 같은 패턴을 반복합니다. 이게 루틴이죠. 반복은 지루함보다 평화롭고 안정적인 것이 장점입니다. 노후는 매일 거듭되는 것을 일상다반사라고 하는데 이것이 실로 이상적인 인생이라 생각하자. 품위와 품격 있는 원숙한 노인이 되자. 첫째, 나이 들면 외향적인, 외향적으로 서서히 고목이 되어갑니다. 둘째, 고목은 겉보기와 다르게 그 기골은 여전히 튼튼합니다. 세 번째, 이때는 작아지는 것, 적은 것, 가는 것, 뒤에 있는 것, 느린 것이 더 유용합니다. 네 번째, 적극적으로 나서기보다 길을 터주고 양보해야 합니다. 다섯째, 경쟁이 아니라 자기 속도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워지는 마음을 소중히 여기자. 그리움은 머리로 재현된 과거 풍경을 강하게 끌리는 감정인데요. 그리운 것을 떠올릴수록 마음은 위로를 받습니다. 그리움은 기쁨이나 즐거운 감정보다 고차원적입니다. 그리움은 그리움에 끝나지 말고 적극적으로 해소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상을 실제로 만나거나 직접 가보거나 장면을 재현해 보세요. 그리고 계속 그리워하세요. 아무리 사용해도 닳지 않는 정신적 자산이라고 합니다. 마음속에 안정적인 탄력이 더해질 것이다. 현재 살아있다는 사실에 당당히 자랑할 만한 훌륭한 업적입니다. 어쨌거나 나름 열심히 노력했기에 인간 세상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별나도 인생은 흐르는 강물처럼 담담하게 흘러갑니다. 나이 든다는 걸 담담히 받아들일 수 있다면 행복하죠. 인간은 유독 죽음, 가난, 질병에 대해 막연한 희망을 가집니다. 부정적으로 이기는 것은 생각 자체를 싫어하고 회피합니다. 누구나 건강과 달리 노후에 대해서는 의식하지 않죠. 젊음과 기력은 결코 영원하지 않습니다. 중년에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노후를 대비하는 마음가짐이다. 반드시 이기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기고자 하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세상은 공평하고 공정해서 준비하고 투자하는 만큼 받습니다. 인간은 습관의 동물이라 안주하면 헛된 나날이 된다. 우아하고 멋진 노후를 위한 여든 여덟 가지. 삿갓위의 눈도 내 것이라 생각하면 가볍죠. 자기에게 이로운 것이라면 고생도 괴롭지 않는 것이다. 우아하고 멋진 노후는 오로지 자신을 위한 것이죠. 꼭 필요한 긍정적인 사고방식입니다. 지금까지 잘 늙기 위해 당신은 지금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가? 멋진 노후를 꿈꾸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